네, 요즘 날씨가 예, 너무나 덥습니다. 입추가 지난 지가 열흘이 지났는데 이번 주 날씨를 이렇게 보니까 이번 주도 하루도 열대야가 아닌 날이 없더라고요. <laughs> 하루도. 그래서 아마 관측사상 열대야 최장 기록을 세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문만 열면 한증막 같고요. 요즘은 그 생각이 들어요. 어, 에어컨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까? 에어컨 발명하신 분에게 되게 굉장히 예, 감사한 마음이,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렇게 더위가 맹위를 떨치지만 여러분, 이것 또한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조금 있으면 선선해질 것이고 또 조금 있으면 춥다고 히터 틀어달라고 아마 그래가지고 히터를 틀 날이 또 멀지 않아 올 줄로 믿습니다. 또 이 추운 겨울이 또 지나고 나면 또 따뜻한 봄이 오겠죠. 여러분, 이렇게 돌고 도는 것이 뭐냐 하면 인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좋은 일이 있으면 꼭 뭐가 있느냐? 어렵고 힘든 일도 있고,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또 뭐도 있어요? 좋은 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는 그래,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어? 라고 믿음을 가지시고요. 어? 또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또 어려운 일도 올 수 있지. 늘 여러분 준비하고 자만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유대인의 지혜를 말해주는 미드라시라고 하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 보석 세공인을 불러가지고 명령을 내렸답니다. 짐을 위해서 반지를 만들어라. 그리고 그 반지에 글귀를 하나 새겨놓아라. 그 내용은 내가 승리에 취했을 때, 기쁨에 취했을 때 딱 보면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도록 만들어주고, 또 내가 동시에 절망에 빠져있고 낙심할 때 이 글귀를 딱 보면 이 절망과 낙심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글귀여야 된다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 세공인이 반지는 만들었지만 거기에다가 어떤 글귀를 새겨 넣어야 될지 여러분 고민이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잖아요? 어, 교만하지도 말아야 되고 낙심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 말씀 한 구절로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고민에 빠졌어요. 그러다가 지혜로 소문난 솔로몬 왕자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이 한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황홀한 기쁨을 절제해주고 동시에 낙심했을 때 격려해 줄 수 있는 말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 지혜왕 솔로몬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해요. 고민을 한참 하더니 이렇게 쓰십시오. 이것 또한 곧 지나가리라.
그래서 왕께서 승리의 순간에 이 글을 보시면 자만심을 버리게 되고 절망의 순간에 이 글을 보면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공인이 그렇게 반지에다 글을 써서 여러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시를 써가지고 그 이 내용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내용이 유명해지게 되었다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가 성경에 있는 줄 아는 분들 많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에는 뭐 비슷한 말은 있지만 딱 그렇게 나온 말은 여러분 없습니다. 여러분 우쭐할 만한 일이 생기고 교만한 마음이 생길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것도 풀과 같이 시들고 금방 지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할 게 없어요? 교만할 게 없어요. 또 힘들고 낙심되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여러분 좌절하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왜? 이것 또한 조금만 참으면 뭐하니까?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랬다 그래요. 모든 절망 앞에서 나는 무덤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한다. 여러분 무덤 속에 예수 그리스도 뭘 생각하는 걸까요? 그래, 사흘이다. 사흘만 기다리자. 예수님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무덤 속에 있는 것 같은 그 속에서 여러분 사흘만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 고통도 힘들었던 것들도 여러분 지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젊은이들은 나이 늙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우리 젊은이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결국은 젊음이라는 것도 여러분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제가 늦둥이 아닙니까? 늦둥이? 예, 제가 초등학교 때 우리 어, 어머니가 환갑을 했으니까 <laughs> 얼마나 늦둥이겠어요. 아버지도 아니고 어머니가 초등학교 몇 학년 때인가 환갑을 삼, 사 학년 때인가 환갑을 했어요. 지금 보면은요, 제가 우리 아버님이 예, 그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아버님의 나이를 제가 걷는 것 같고요. 요즘은요, 아, 요새 찬바람을 선풍기를 틀어놓고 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그저께부터 무릎이 아픈 거예요. 예, 무릎이 시큰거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단 올라오는데 얼마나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리는지요. 그래갖고 어제는 쑤시기도 하고 파스를 다 붙었다니까요. 여러분 앉았다 일어나는 게 힘들구나. <laughs> 이게 요즘 제가 어, 느끼고 있어요. 앉았다 일어나는 게 이게 아, 힘들구나. 왜? 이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젊을 때가 지나가고 이제 늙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전도서에 여러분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너의 청년의 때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가 가깝기 전에 너의 창조자를 기억하라. 해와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두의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 늙기 전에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억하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젊음도 금방 지나간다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육십이 편은 여러분 다윗 왕의 시입니다. 오늘 함께 읽지 않았지만 이 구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해요. 아, 슬프다. 그러면서 인생은 속임수다. 그러니까 의지하지 말라. 사람 의지하지 말라. 힘과 능력도 의지하지 말라. 재물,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왜 다윗은 왜 이렇게 슬퍼하고 고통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경험을 통해 깊이 깨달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왕이었기 때문에 왕비도 여러 명이 있었고 또 여러 명의 아들을 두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사랑하고 아끼던 아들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그게 누구냐 하면 어, 압살롬과 아도니야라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이 아도니야는요, 이 얼마나 다윗이 그를 아끼고 사랑했냐면 한 번도 그를 향해서 너 왜 이렇게 했느냐 라고 야단 한 번 친 적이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야단 한 번 친 적이 없는 거예요. 야단 한 번. 제가 우리 아들, 딸을 이뻐하지만 맨날 야단치거든요. <laughs> 사실은 잔소리하고. 왜 그렇게 하냐? 이것 좀 해라. 치워라. 뭐 해라. 한 번도 너 왜 이렇게 했냐고 한 적이 없대요. 또 하나가 누구냐 하면 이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입니다. 이 압살롬은 특이하게도 성경에 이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특이하게 기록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압살롬은 이 사무엘의 십사 장에 보면요, 얼마나 잘생겼는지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늘 압살롬을 얘기하면서 야, 압살롬 왕자 봤어? 너무 멋있지 않아? 너무 아름답지 않아? 남자를 멋지다고도 안 해요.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늘 입에, 백성들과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이렇게 하고 있냐면요, 이 발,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뭐가 없냐? 흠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보고, 아, 쟤는 좀 요거 뜯어고쳤으면 좋겠다. 쟤는 다 좋은데 좀 눈이 좀 작아. 어? 뭐 다 좋은데 좀 저 손이 베기 싫어. 뭐 발가락이 미워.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겠어요? 누구든지 간에. 그렇잖아요? 그런데 흠이 없었대요. 흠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오늘로 말하면 여러분 뭐 얼굴 천재, 몸 천재, 완벽 천재 뭐 이런 외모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여러분 압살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일 년에 한 번 머리를 깎으면요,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머리 자른 무게를 기록했습니다. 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오늘날로 말하면 좀 다른데 어떤 학자는 작게 잡아서 일 킬로그램, 좀 많이 잡는 학자는 오 킬로그램까지도 잡아요. 그러니까 머리가 쫙 길어가지고 휘날리는 거죠. <laughs> 길러, 일 년 동안 기르면. 좀 이해되세요? 머리가 길어가지고 휘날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 년에 한 번 머리를 탁 잘라가지고 무게를 재면 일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다. 여러분, 일 킬로그램만 해도 무지하게 무거운 거 아닙니까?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아요? 머리가 무거우면 얼마나 무겁겠어요? 일 킬로그램만 해도 너무 무거운데 이 중간만 쳐도 이 점 오 킬로그램 아닙니까? 그죠? 학자들의 얘기를 중간만 쳐도. 그러니까 머리결도 굉장히 좋고 무거웠다. 예, 이렇게 또 생각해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잘난 아들, 이렇게 잘생긴 아들, 이렇게 멋진 아들, 그 아들에게 다윗이요 배반을 당했습니다. 한 번 책망하지 않았던 아도니야에게 배반도 당했고, 그렇게 멋있고 아름답고 입에 오느라 자랑거리가 됐던 그 압살롬이라는 아들에게 다윗이 배반을 당했어요. 아도니야는 뭐 배반이라는 게 솔로몬 대신 자기가 왕이 되려고 배반한 거지만, 이 압살롬은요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몰아내고 자기가 왕이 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지만 이거는 역적이고 원수인 거죠, 어떻게 보면. 누가? 그렇게 잘난 아들, 멋있고 잘생긴 아들이 배반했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압살롬도 남대로 섭섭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배다른 형제인 암논이, 이 압살롬도 이렇게 멋있는데 그 여동생 다말은 얼마나 이뻤겠어요. 그러니까 이 암논이 자기 여동생인데도 불구하고 상사병에 걸렸어요. 날마다 식음을 전폐하고 죽어가. 그러니까 친구가 꾀를 알려줘가지고요, 어, 자기 아프니까 와서 떡 만들어 달라고. 그리고는 자기 여동생을 성폭행합니다. 그리고는 성폭행하고 나서는 자기 아내로 취하게라도 했으면 좋은데 그 다음에 뭐였냐? 버렸어요. 그러니까 사랑했던 사랑이 성경에 미움으로 바뀌어가지고 더 미워하게 됐대요. 사랑했던 그렇게 병들었던 사람이. 그래가지고 내쫓아서 버렸는데 다윗 왕은 자기 딸이고 자기 아들이잖아요. 이 암논에 대해서 아무 뭐 벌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그것에 대해서 굉장히 뭐했겠어요? 자기 여동생인데 섭섭했죠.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 년 동안 꾹 참고 아무 얘기도 안 해요. 그리고는 이 년 후에 양털 깎는 날 여러분 왕자들을 부릅니다. 양털 깎으면 이제 잔치를 벌이잖아요. 초대를 하는 거예요. 그 초대 자리에서 술 마시고 흥청일 때 부하들을 시켜가지고요 암논을 죽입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요. 다른 나라로 <laughs> 도망을 가요. 왜? 죽을까 봐. 그런데 삼 년 동안 도망갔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이 부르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 요압 장군의 도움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는데 아들이 들어왔는데도 다윗이 이 년 동안 한 번도 얼굴을 안 봐요. 그러니까 오 년 동안 그 사랑했던 아들, 자기 아들 죽였다고 쳐다를 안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응어리가 있겠죠. 또 요압의 도움으로 왕을 알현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때부터 뭐냐면 역적의 반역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해요. 왕이 바쁘니까 백성들 다 못 돌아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왕궁 사거리에 나가가지고요, 억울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면서 재판을 해주고 그 억울함을 풀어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외모도 멋진데 아주 정의롭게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백성들의 마음이 다 다윗에게서 누구에게 가느냐? 압살롬에게 갑니다. 다음 왕은 압살롬이 돼야 돼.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고 우리 편에 서주는 사람이 압살롬이다. 그리고 성경을 뭐라 그러냐면 백성의 마음을 훔쳤다, 도둑질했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는 누구까지 이제 훔치느냐? 신하들까지 훔쳐요. 그래가지고 헤브론에서 여러분 반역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얼마나 급했는지요. 생각해 보세요. 신하들도 하다못해 책사까지, 아주 유능한 책사까지 압살롬에게 붙었어요. 백성들의 마음도 압살롬에게 있어요. 다윗이 여러분 밤에, 저녁에 밤에 신발도 제대로 못 신고 자기 부인들도 못 데려가고 몇몇 그 신하들만 데리고요 밤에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았으면 다윗은 죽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간신히 목숨만 살려 여러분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뭘 겪어요? 정말 고난 중에 가장 고통스러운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뭐 어쨌든 나중에 전쟁을 통해 싸워 전쟁을 통해서 다윗 요압 장군 편이 이깁니다. 이 압살롬이요, 그 멋있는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에 걸려가지고 여러분 죽임을 당해요. 이게 그 멋있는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려서 매달렸어요. 말 타고 가다가 달리다가 그래가지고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다윗이 여러분 압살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요. 결국 어떻게 보면 압살롬이 반역을 했지만 다윗의 잘못도 많이 있잖아요. 뭔가 좀 해줬어야 되는데 이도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그렇다고 자기 아들 자기도 죽일 수도 없고 잘못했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게 있으니까 다윗이요, 압살롬이 죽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 통곡을 합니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가 대신 죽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하면서 여러분 통곡하고 우는 장면이 나와요. 그만큼 여러분 누구를 사랑한 거예요? 자기를 반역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지만 그 아들을 사랑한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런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 다윗은 여러분 어떻게 그 상황을 견뎌내고 다시 이스라엘의 왕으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그게 아마 오늘 여러분 주제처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졌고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겠, 있었겠습니까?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이 오늘 본문에 기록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한 이유가 압살롬에 대한 이 사건이 있은 이후에 쓴 시가 바로 육십이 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압살롬, 이 다윗이 뭐라 그런다고? 아, 슬프다. 사람은 인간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니라. 이게 여러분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견뎌낼 수 있었느냐? 그 첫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이런 다윗은 아들을 바라보던 시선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시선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자식이 나를 배반할지언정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믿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들에게 둔 소망을 누구에게로? 하나님께 두기 시작을 합니다. 아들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 아들 바라보는 분 계세요? 어, 빨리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예? 딸 바라보는 것도 아니에요. 어, 여러분, 걔는 걔 인생이에요. 요즘 애들. 어? 누가, 누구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누구에게 소망을 둬라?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뭐 큰아들이 잘 해주겠지. 제가 우리 어머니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아니더라고. 옛날에 우리 작은 누나 우리 굉장히 상처가 많아요. 누구 때문에? 큰아들 때문에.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고 연년생이거든요. 근데 맨날 우리 어머니 뭐였냐면 늘 뭐 먹을 맛있는 거 있으면요, 쌌어요. 포장했어요. 보여줬어요. 이거는 큰아들 거다. 내가 맛보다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냉장고에 넣었어. 딸 안 주고. <laughs> 상처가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되죠. 지금도 사이가 안 좋아. <laughs> 보면 둘이 사이가 지금도 안 좋아요. 근데 우리 어머니가 그런 아들한테 대접받고 살았느냐? 저는 대접 못 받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러더라고요. 어떤 날 가면은요, 우리 지금, 지금 하나라 계시겠지만, 어? 여러분 어떤 날 가면은요, 갔더니 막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물어봤더니 뭐랬는지 알아요? 아들이, 큰아들이 아침 자기, 예? 밥을 차려가지고 갖다 올려다 줬다고. 어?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laughs> 아들이, 큰아들이 밥상 차려다 갖다 줬다고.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몇 번이나 해줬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어? 자라면서는 얼마나 그 아들에게 밥 얻어 먹는다고, 어? 여러분 챙겼는데, 일생을 챙겼는데.
보니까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덴마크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자신의 저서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절망하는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다. 절망이 바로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절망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 바라봤는데 돈 잃었다고 절망에 빠지지 마세요. 아들 바라봤는데 딸 바라봤는데 아들 딸이 나를 실망시켰다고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그건 죽음에 이르는 병이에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젊은이들이여 소망을 가져라. 그대들이 진정으로 소망이 없다면 복권이라도 한 장 사라. 그러면 한 주간 동안 소망 가운데 살 수 있으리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강하 우리 목요일날 나들이 갔다 왔지 않습니까? 일요 수련회 은혜도 받고 이런 정도 얘기했는데 우리 고스키 고찬을 때문에 배꼽을 잡았어요. 어, 매주 한 장씩 복권을 산대요. 그리고는 이거 사면은 어, 이제 딱 일고 안 된다. <laughs> 그리고 근데 여러분 그게요 오천 원의 행복이에요 사실은. 이렇게 막 너무 많이 사고 이러면 투자 이거를 무슨 뭐 진짜 당첨될 걸로 생각하고 막 쏟아 부으면 그거는 안 되는데 한 장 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게 일주일의 행복이에요. 일주일의 행복. 저도 그걸 해봤거든요 옛날에. 예, 우리 저 일산에 병원에 한 달에 한번 갈 일이 있었더라고요. 그 전에 가면 그 병원 앞에 이 명당이 있어요. 명당. 복권 당첨돼가지고 뭐 몇 회 됐다고 쫙 써있는 그 있거든요. 거기 가면은 가끔 오천 원 주고 한 장을 사요. 그러면 한 장을 사잖아요. 그러면 그 산 날부터 토요일까지 여러분 좀 행복한 마음이 들어요. 야, 요거 복권 당첨되면 뭐 할까? <laughs> 어, 교회 짓고 <laughs> 뭐 하고 뭐 이렇게 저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물론 꽝이지만 예, 한 번도 오천 원짜리 당첨된 적이 없어. 그렇지만 뭐예요? 오천 원 그냥 기부했다 생각하는 거고, 기부한 거고, 어쨌든 오천 원 가지고 일주일을 뭐 하냐? 행복한 거죠. 그렇게라도 뭐라라는 거죠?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그래서 슈바이처 박사는 성공의 비결은 소망을 잃지 않는 데 있다라고 했습니다. 헬렌 켈러는 참된 소망은 우리 모든 일을 가증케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철학자 블로우는 소망은 모든 인간의 행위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힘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소망을 가진 사람이 성공하고 모든 일을 해내며 살아갈 힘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키에르케고르나 헬렌 켈러나 블로우나 이런 모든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 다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뭘 얘기하는 거예요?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어떤 사람이에요? 소망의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누굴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헛된 것 바라보고 헛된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하나님께 반, 하나님께서 반석과 구원과 요새가 되심을 확실히 믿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요즘 세대를 흔들리는 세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안정감이 없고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때로 인맥도 끊어지고 돈맥도 끊어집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이 두려워하고 떨고 흔들립니다. 그래서 늘 불안하고 초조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요, 정신병원 가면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아십니까? 여러분, 어느 병원보다 많은 사람이 가는 것이 정신과예요. 왜 가는지 아세요? 요즘은 잠만 못 자도, 불안하고 초조해도, 어? 어, 우울감 들어도, 여러분 낙심되고 소망이 없어도 그래도 다 뭐냐? 치료를 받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많으냐? 그만큼 이 시대가 뭐하느냐? 불안하고 흔들리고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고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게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늘 불안해하고 초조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 초조하지 않을까요? 불안하지 않을까요? 저도 여러분 때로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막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다윗도 백성도 빼앗겼고 믿었던 신하들도 빼앗겼습니다. 궁궐도 빼앗겼고 간신히 목숨만 부지하고 나왔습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무너지고 흔들리고 요동치겠습니까? 얼마나 무섭고 두렵겠습니까? 이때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다. 나의 구원이다. 나의 요새다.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요새로서 나를 지켜주시는데 내가 결단코 뭐하지 않겠다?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우리 흔들리, 흔들리는 분 계십니까? 여러분, 반석 위에 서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어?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신다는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요새라는 거, 요새라는 게 뭐예요? 나를 견고하게 튼튼하게 지켜주는 게 요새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세요.
그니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믿음이 있으면 결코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흔들리지 마십시오. 신앙생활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의 삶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이십니다. 천만이 둘러칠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다윗은 내가 흔들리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심을 확실히 믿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할렐루야. 확실히 믿으세요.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했기 때문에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 팔 절 말씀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이렇게 믿음을 가진 다윗이 백성들에게까지 권면하는 거예요. 시시로 그를 의지하라. 시시라는 말은요, 언제든지 항상 일이 있을 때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항상 언제든지 또 무슨 일이 있을 때, 문제가 있을 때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토하래요. 어떤 분들은 기도는 하지 않고 사람들 붙들고 막 하소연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에게 하소연해서 해결되지 않습니다. 누구한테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기도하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항상 일이 있을 때마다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어요. 십 년을 염려하는 것보다 십 분간 기도하는 것이 낫다. 그렇죠? 여러분, 십 년 동안 염려한다고 문제 해결됩니까? 그러나 십 분 동안 기도해서 하나님이 내, 내 기도를 들으신다면 그 십 분의 기도가 나의 염려의 문제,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시고 구원이시고 요새이기 때문입니다. 걱정과 염려를 가지고 밤잠 설치지 마시고 그냥 내려놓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시고 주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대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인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열매를 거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기도, 그 씨앗에 열대가 돼서 열매가 맺으면 틀림없이 거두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을 믿고 뭐 하는 것이냐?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어떤 고난과 또 어려움과 문제 속에서도 다윗처럼 낙심하지 않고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또한 뭐 할 것이니까? 지나갈 것이니까. 따라합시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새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이 또한 뭐하리라? 지나가리라. 여러분, 지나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